반갑습니다, 교도님들. 추모의 달 6월입니다. 6월은 대종사님이 열반하신 달이기도 합니다. 추모의 달 6월을 맞이해서 제가 몇 년 전에 대종사님을 친견한 제자들을 인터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한결같이 앞으로 세상에는 나를 본 사람이 있다면 나를 본 눈이라도 보자고 할 것이다, 이렇게 전했다고 많은 제자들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6월은 교단적으로도 추모의 달이기도 하지만 국가적으로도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국군 장병들과 호국 영령들을 추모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추모란 죽은 사람을 그리워하고 잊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추모의 달 6월을 맞이해서 교도님들과 제가 대종사님을 추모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쁘게 살아가면서 내 한 몸 챙기기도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대종사님의 삶을 체본 삼아서 닮아가려 노력하는 6월이 됐으면 합니다. 저는 대종사님을 생각하면 자연스레 영산이 떠오릅니다. 대형 일원상과 만고일월비가 서 있는 대각지, 대종사님이 태어나시고 자라나신 탄생가, 부인 선지님들과 낮에는 일하시고 저녁에는 공부하셨던 구간도실터, 길을 따라 걷다 보면 방언공사의 숨결이 생생히 살아있는 정관평 들판. 대종사님은 1891년 3월 27일 영광군 백수면 길룡리에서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셨습니다. 궁천벽지에서 태어나셔서 스스로 기도하시고 스스로 스승 찾아 헤매시면서 도를 구하시다가 1916년 4월 28일 스스로 큰 도를 깨치셨습니다. 정말 그런 다음에 물질 만능주의 시대에 마음개벽으로 낙원 세상을 구현하시고자 힘쓰시다가 1943년 6월 1일 열반에 드십니다. 대종사님께서 열반에 드신 나이는 53세요. 법을 열어 저희들을 지도하신 지 28년째 되던 해였습니다.
대종사님께서 대종사님의 발자취 따라 영산을 걷다 보면 대종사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들리는 듯합니다. 아이가 커서 어른이 되고 범부가 깨쳐 부처가 되며 제자가 배워 스승이 되는 것이니 그대들도 어서 어서 참다운 실력을 얻어 그대들의 후진들의 스승이 되고 재생의서의 큰 사업에 각기 큰 선도자들이 되라는 부촉하신 법문입니다. 총부예에서 5월 16일 옛날 대각적으로 오시고 계시는데 아이들이 숲에서 놀고 있다가 한 아이가 대종사님을 발견하고 군호를 붙이자 다른 아이들도 따라서 격려를 하는 것이 퍽 질서가 있어 보인다 하시면서 사람이 아주 어린 때에는 가장 가까운 부모 형제나 부모 형제의 내역과 촌수도 잘 모르고 그에 대한 도리도 더 모르다가 차차 철이 나면서 그 내역과 촌수와 도리를 알게 되는 것 같이 공부인들도 마찬가지다. 공부인들도 불보살되고 범부 중생되는 내역이나 자기와 천지 만물의 관계나 각자 자신의 거래의 길도 모르고 지내다가 차차 공부가 익어가면 그 모든 내역과 관계와 도리를 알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우리가 도를 알아가는 것이 마치 철없는 아이가 차차 어른 되어가는 것과 같다 하신 법문입니다. 대종사님 생애를 떠올리면 자연히 저는 이 법문이 떠오릅니다. 대종사님이 탄생하시고 대각하신 영산에서, 아님 마음의 고향 익산 총부에서 선지님들이 걸으셨던 그 길 따라 걸으면서 이 법문을 마음에 새기며 나와 천지 만물과의 관계, 거래하는 관계를 알 수 있도록 공부가 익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염원이 있습니다. 초록으로 갈아입은 나무들과 초록빛 사이로 보이는 맑은 하늘이 저희들의 마음까지도 맑아지게 하는 6월입니다. 저는 대종사님 그리고 정산종사님을 두 분 다 뵙진 못했습니다. 그러나 스승님들께서 새겨주신 법문을 마음에 새기고 보훈하려 합니다. 교도님들께서도 법문을 체본 삼아서 마음이 더욱 성숙해지고 그리고 정진적공하는 6월이 되기를 간절히 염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